자, 요즘 연예계가 동시다발적으로 시끄럽습니다. 자, 영화배우 조진웅, 개그맨 박나래, 조세호, 이들이 공통점이 뭡니까? 구설수입니다. 구설수. 구설수가 나오고 있어요. 자, 영화배우 조진웅 30년 전에 뭐 비행 청소년 범죄 사실 지금 드러났습니다. 자, 조세호 조폭과 연루설 얘기가 나옵니다. 박나래 갑질, 자기 매니저들한테 갑질한 거 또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뭐 불법 의료 시술 이런 얘기까지 막 나와요. 갑자기 막 나옵니다. 연말에 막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들의 공통점 뭡니까? 구설수입니다. 자, 결국 이 구설수에 시달리다 뭐예요? 조진웅 뭐예요? 연예계 은퇴 선언. 조세호 잘 나가는 프로그램 하차 선언. 박나래 역시 하차 선언. 이렇습니다. 구설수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이렇게 다 잘 나가던 연예인 3명이 다 하차 선언. 갑자기 구설수에 시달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힘들어집니다. 이게 무서운 게 구설수입니다. 이 구설수가 더 발전하면 뭐예요? 더 나가면 더 안 좋아지면 관재수가 되는 겁니다. 자, 대표적으로 연예인 중에 구설수에 시달리다 관재수까지 가가지고 안타까운 연예인, 대표적인 연예인 최근에 있었죠? 배우 이성균입니다. 저는 그 이성균 배우만 생각하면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텼으면 괜찮았을 텐데, 차라리 저한테 연락을 했으면 제가 도와줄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갑자기 생을 마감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좀 한동안 며칠 동안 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이성균 배우를 되게 좋아한 것도 있지만 이성균 배우에 대해 사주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 좀만 참으면 되는 건데 불안했었는데 결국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자, 조진웅, 조세호, 박나래 지금 이제 구설수에 시달리다가 다 전격 다 하차 선언을 했는데 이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제 소송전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관재수까지 들어갑니다. 관재수 들어가면 더 힘들어집니다. 더 힘들어집니다. 제가 그래서 일전에 방송 한번 했지 않습니까? 삼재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거 하나가 구설수입니다. 구설수. 그 구설수가 지금 나온 거예요. 나온 겁니다. 이렇게 구설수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재띠가 뭐가 있습니까? 토끼, 양, 돼지 아닙니까? 지금 올해는 들삼재예요. 들삼재 제가 관리 잘 하시라 그래서 액마의 부적도 많이 드렸죠. 액마의 부적 드렸는데 또 불구하고 무난하게 지낸 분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분들도 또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흔히 말하는 삼재 때 세 가지 띠는 삼재가 들어온다 그러고 인터넷이나 뭐 또 SNS를 통해서 이제 듣다 보면은 올해는 무슨 띠가 뭐 잘 될 것이고 올해는 무슨 띠가 뭐 힘들어질 거 뭐 이러잖아요.
정확히 따지면은 자기가 그렇게 흉과 복을, 길흉화복을 따지는데 제일 중요한 건 사주 중에 일주입니다. 자기가 태어난 날, 당사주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기가 태어난 일주가 전체 사주의 70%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태어난 날 일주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삼재더라도 자기 일주가 괜찮다 그러면 이 삼재를 원만하게 벗어날 수 있고, 삼재더라도 자기 일주가 그 해에 대운이 들어온다면 복삼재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일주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이 삼재 때 들어오면 힘든 건 사실입니다. 제일 힘든 게 구설수입니다. 구설수. 그래서 구설수 관리를 항상 잘 해야 되고, 제가 일전에 강의했죠. 구설수는 자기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의 실수에 의해서 생기는 구설수가 있고, 자기랑 전혀 자기는 하지도 않은 짓을 남들이 곡해하고 음해까지 하려고 만드는 구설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경우 당당히 맞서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면 관재수까지, 소송이나 조사까지 가기 때문에 관재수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면 힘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8개도입니다. 8개도. 8개도. 그 일전에는 여러분한테 8개도 열쇠고리로 이렇게 드렸잖아요. 열쇠고리. 8개도 열쇠고리를 좀 넘어서서 8개도 금부적을 만들어 봤습니다. 사방팔방에 액을 막고 운을 불러오는 8개도 금부적. 뒤에는 재물까지, 재물운까지 불러올 수 있는 주역의 괘를, 네 가지 괘를 썼습니다. 이 괘, 여러분, 액막이, 특히 살풀이 할 때 효과가 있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구설수는 흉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살은 맞는 겁니다. 구설수를 사전에 얘기해서 막을 수는 없습니다. 구설수가 들어오면 맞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살을 막고 푼다 해서 살풀이가 있습니다. 살막이는 없습니다. 살풀이. 그래서 살을 풀어줘야 됩니다. 살을 풀 때 원만하게 잘 풀 수 있는 그런 효험, 이 8개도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8개도 금부적은 기존의 횡재운 금부적에 비해서 차이가 이만큼 있습니다.
자, 이 횡재운 금부적, 아무리 8개도 금부적이 있어도 횡재운 금부적은 못 따라옵니다. 벌써 이 효물분들이 계속 인증사진을 보내주고 있죠. 이건 방송에 몇 번 올렸습니다. 이거는 근데 횡재운 재물에 특화되어 있는 금부적이고, 이거는 살풀이, 액막이 특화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년 눌삼재에 들어오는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띠. 자, 내년 눌삼재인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자기가 마음먹기, 긍정적인 마음에 따라 가지고 다 원만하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원만하게 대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도 좀 불안하다, 마음이 불안하다 하는 분들은 제가 이 8개도 지갑 소지형 금부적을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기존에 이 8개도 열쇠고리를 갖고 계시다. 근데 굳이 그러면 아까 그 8개도 금부적을 신청하실 필요가 없고 소지할 필요가 없다. 이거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 아까 말씀드린 8개도 금부적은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액막이, 살풀이에 특화가 되어 있는 거고, 뒤에 이렇게 점괘까지 따로 썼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좀 고차이입니다. 고차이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연말 연시 안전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